안녕하세요, 어지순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어, 제가 하는 게임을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어, 어, 이거 이것도 제가 영상 만들었는데, 예, 예, 그게 녹화, 아니, 용량, 용량 때문에. 그리고 챕터 쓰리 이런 것도 약간 하고, 마이 헬로키티 영영, 영영 제, 제 맘속에 있을 겁니다. 쿠키런 킹덤, 그리고 이퀘스트리아 걸즈 어딨지? 이퀘스트리아 걸즈 여기 있네. 이퀘스트리아 걸즈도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음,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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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던 것 중에 어떤, 그리고 이거는 뭐였지? 까먹었다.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이거 게임 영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게임을 플레이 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진짜 진짜 뭘까요? 업데이트 또 했네. 밤에 아침에 외국이 외국에는 막 밤이 아침이거든요. 밤이 아침, 아 뭐야, 아 챕터 투로 이동해야 되네. 아 진짜 괜히 왔네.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여기서 추억이 떠오르네. 여기서 부기부기라고 말했는데, 어 뭐야, 아 뭐야, 썬, 어우, 비켜 마미롱레그. 마미롱레그 근데 이렇게 많이 추가됐더라고요.
But they come for games and never come back. They left Mommy to die alone.
아, 이거 숫자 재는 거구나.
Where did you go?
어디로 갔니 그거?
Come back and Mommy will give you the code. Pinky promise.
마미롱레그도 작은 인형이 실제로 있거든요.
Really hard, but Mommy is
움직이는 인형은 없지만 제가 이거 영어 다 따라할 수 있거든요.
Mommy doesn't like she's the rules are so simple. Still,
오, 이거는, 이거는 원래 손이 이렇게 빨간색인 장갑을 꼈는데 적어도 파란색 장갑을 낀 마미롱레그 갖고 싶다. 이거는 대체 뭘까? 아니, 백룸이 왜 나와? 마미롱레그 이런 실제 작은 이런 인형이 있거든요.
Oh, it broke.
번져버니 그거 뭐 고장나가지고 저는 진짜 슬펐거든요.
For doing such a splendid job, Mommy has decided to give you the clothes.
짝퉁 번져버니, 그냥 번져버니, 긴, 근데 짝퉁 번져버니는 왜? 자, 이, 이거, 이거, 이거 중간에 있는 거 이거 웬 그거였던 것 같은데?
Last a little longer. It's okay though.
아니 뭐 마미롱레그 사태야? 마미롱레그 두 명 군대가 간다. 자, 소리 줄이고. 아, 이거 뭐야, 마미롱레그 쫓아오는 소리잖아. 이렇게 움직여야 돼.
You're going to have so much fun. Head to Musical Memory.
자, 이거 진짜다. 이거 그거다. 역시나! 명탄. 이거 진짜 제가 소리 엄청 켜가지고 진짜 놀랬거든요, 처음에 들었을 때. 완저바니, 완저바니, 완저바니. 오, 만들었네, 이제? 가보자.
It was always so sad the kids go.
이건 개벌레, 아니, Statue, statue, statue.
They called me Mommy because I was the
아, 뭐야, 여기는 안 만들었네. 여기는 잘 만들어놔.
But they come for games and never come back. They left Mommy to die alone.
개벌레 어딨어? 네.
Deserve that.
어, 개벌레 게임이다.
You worked here, so if anyone deserves to die alone.
어, 개벌레 사람이야? 아, 사람이네. 아, 뭐야. 꺼졌다 말다 꺼졌다 말다 하네. 어, 깜짝아. 아이, 머리 들이다 대지 마. 근데 왜 daddy는 없지?
It was always so sad to see the kids go.
아, 뭐야, 이거 요즘. 아, 진짜. 아, 한 번 더 듣자.
They called me Mommy because I was the closest thing once.
여기 개벌레 게임이니까. 개벌레 게임에서 저기서 말을 했거든요.
But they come for games
이렇게 이렇게 잘 하면 저기 위에 있다는 걸 금지했어. 네.
But you, you
어, 그냥 갈 수 있네.
So if anyone
여기서 불 꺼지면만 가야 되거든요. 불 켜지면 가야. 어우, 어, 뭐야? 어, 사람이었잖아. 음, red? Red 가보자, red. Red 가보자, red. 오, 깜짝아! 음, Red. 오, 지금 올라오고 있나? 지금, 아, 점프가 없어. 아, 점프 누르고 있네. 불 켜졌을 때 가야 되겠는데, 이거? 안 돼, 가야만 해. 안 돼, 가야만 돼. 가야만 해. 으, 어, 개벌레도 왔어. 으, 이렇게 약간 비비면 가지네. 어, 개벌레도 힘들면서 봐. 으아, 점프도 없고 이게 뭐냐고. 나 튕긴 것 같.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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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저거는 꼭 먹어야 되는 거지. 음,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안녕.